네.
산에를 갔다 왔습니다.
야호!
아, 정말
수많은 사람이 관심을 표했지만 결국은 몇 명 오지 않았죠.
<laughs> 실망이 역력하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난 그럴 줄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거
이놈들을 걷게 만든다는 거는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오, 5명.
저까지 있는데 제가 먼저
응?
아,
하산했습니다.
이
아,
멋지네요.
예.
멋져요. 제가 맨 끝에 있네요.
왜 이렇게 해맑아?
청나라 요거 도망가기 직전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요거 도망가 오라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었어요, 여기?
이건 올라가는 거고 아까 그 사진 한번 더 보여주세요. 제 해맑은 얼굴을 한번 혼내야 돼.
<laughs>
<laughs> 여기 지금 이빨 봐요.
저 산 싫어해요.
탈출 직전.
<laughs>
어쨌든 재밌었어요.
아, 네.
재밌고 역시 뒤풀이는 항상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너무 맛있었어요.
아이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지금
이거 수육 진짜 맛있겠다.
진짜.
사진 찍느라고 난리 났지 않?
이거 뭐예요?
저거는 능이버섯 전골이었고요.
<laughs> 능이 버섯 전골과
이거는 황태더덕.
이건 더덕.
황태더덕
네.
오, 개 맛있겠다.
저게 1등.
파전, 여기 두부가
오,
아, 이거
아주 그냥
두부가 되게 모짜렐라 치즈처럼.
보자기 두부.
아,
수육은 당연히 맛있는데 저 두부가 또 너무 맛있었어요.
그렇죠.
맛있겠다.
다음에 한번 갑시다.
아, 다음에 진짜 갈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관악산 청설모로서. <laughs>
<laughs>
다음에 산악회 오십시오. 낯선 사람들도 환영합니다.
얼마든지.
남녀노소 가리지 않습니다. 다음은 4월 중순에 관악산으로 코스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봤어요. 네.
붙으세요, 여러분.
붙으세요.
여기 여기 다 붙어라.
밥은 각출이지만 제가 사이드 정도는 쏘겠습니다.
야후.